좋아, 개 인터페이스 사용법. 마인크래프트 Doggy Talents Next에서는 Shift 우클릭으로 개 인터페이스에 접근할 수 있어요. 쭈그려 앉아서 개를 우클릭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름, 나이, 성별, 주인이 누구인지, 그리고 변종이나 생물 공개를 볼 수 있어요. 이 경우에는 변종 창백이라고 표시되어 있네요. 상태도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온순하지만 방황, 공격적, 광전사 같은 상태도 있어요. 알겠죠? 만약 커서를 위에 올리면 각 기능이 무엇인지 설명해 줍니다. 예를 들어 광전사는 당신을 따라다니며 자동으로 근처 적을 공격해요. 더 전술적인 옵션들도 있어요. 순찰, 경비, 경계, GFlat, 평지 경비도 있어요. 금장비를 착용하면 피글린을 무시하게 됩니다. 정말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그리고 허벅지 아이콘 수는 배고픔을 나타냅니다. 있다면 말이죠. 여기서 확인할 수 있어요. 또한 편집 메뉴에서 이름을 변경할 수 있어요. 알겠죠? 여기서 예를 들어 3개의 버튼을 누르면, 아, 화면이 넘어갔네요. 3개의 버튼을 누르면 이름을 바꿀 수 있어요. 알겠죠? 심지어 랜덤으로 설정할 수도 있어요. 알겠죠? 이제 이름이 바뀌었는데 어디로 갔을까요? 아, 보세요. 커서 위에 있네요. 커서 바로 위에요. 캐릭터 위에 있어요. 그리고 많은 것을 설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아군 피해, 활성화, 비활성화, 다른 명령 따르기, 앉기 강제, 교차 텔레포트, 전략 설정, 행동 방식, 체력 낮을 때, 가까이 머물기, 도망가기, 전투 후 행동 방식 등이요. 예를 들어 목표가 멀면 주인에게 돌아오기, 계속 공격하기, 혼합 행동 등. 또한 특성 창도 있어요. 알겠죠? 여기 D키를 누르면 모든 특성을 볼 수 있어요. 알겠죠? 포인트를 사용해서 훈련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A키를 누르면 능력치를 보거나 스킨을 바꿀 수도, 여기 스킨으로 가면 보시다시피, 죄송합니다. 지금 여기 스킨으로 가서 클릭하면 보시다시피 이 캐릭터에 적용할 수 있는 스킨이 정말 많아요. 알겠죠? 여기 보세요. 이건 포켓몬의 나인테일이에요. 예를 들면요. 정말 멋진 스킨들이 많은데 아직 3회 5번째에 불과해요. 하지만 보세요. 얼마나 많은지. 숨겨진 것들도 있고 모든 종족의 스킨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가장 귀여운 강아지를 만들기 정말 많은 작업이 들어갔고 심지어 수달도 있어요. 솔직히 난 수달이 갖고 싶어요. 어떤가요? 원하시면 아래 발을 움직여도 돼요. 방금 발견했어요. 알겠죠? 여기서 모든 캐릭터들을 볼 수 있고 또 다른 것도 골라볼게요. 예를 들어 저는 포켓몬을 원해요. 여기 있네요. 적용할게요. 알겠죠? 보세요. 정말 멋지네요. 그래서 이제 끝이에요.